예약 안 돼.
타마고야끼, 도리야끼. 김프로 좋아하는 도리야끼.
어디게?
오리래, 오리.
이거?
아, 오리구나.
이, 그 이 육수도 오리, 오리 육수라는 거야?
음, 세이로.
야끼가 뭐예요?
응? 굽다.
구운 거.
구운 거? 구운 걸 야끼로. 튀긴 거는
계란구이구나. 아까
튀긴 거는 덴뿌라.
덴푸라.
덴뿌라는 튀김이야, 튀김.
음.
카키하게. 카키하게네.
아게루 튀기다, 맞아, 아게루.
음, 카키하게.
음.
그거는 니신
카키가 어, 어제 굴 아니었나?
그런 것 같아. 어, 그래, 그랬어.
음. 이게 가, 각이 카키.
어, 굴, 굴튀김이야, 굴튀김. 굴튀김인 것 같아.
음.
히로시마산 굴튀기. <laughs>
그 다음에 해로 템푸라. 해로, 해로가 새우 같은데?
새우, 새우. 어.
맞아, 해로가 새우야, 한자로.
음. 저 오리구이다. 저, 저 끝에 있는 거 오리구이, 그지?
아, 오리구이야?
오리. 원래 제가 앞자 아니야? 이렇게 물어 앞자? 앞.
그러게.
음.
그죠, 그죠.
그러면 그건데?
기러기 아니야?
그러니까 기록이. 음.
기러기야.
음. 이백 년 된 소바집. 아, 이렇게 이렇게 생겼네.
내가 좋아하는 일본인이라 모리소바. 면의, 면의 식감이 좋네.
면을 시키면 좋아. 음.
아니, 직접 만들면 아니면 사, 사, 사갈 수도 있어.
오리, 오리소바 느낌하면, 음, 직접 만들어?
직접 만들어.
음.